최고로 만족할 수 있는 커리어를 만드는 방법 열 가지.
호황이나 불황에 관계없이 자신을 자신의 가치에 맞는 기업에 팔고 정열을 불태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에 소개하는 비결을 활용하자. 오 년 후의 모습을 상상해보자.
일. 좋아하는 것을 일로 삼는다. 좋아하지 않는 일에서 잘되어 갈 리가 없다. 만족하지 못하는 데서 생기는 스트레스는 신체에 악영향을 끼치고 정신적인 면에서도 병을 불러온다. 좋아하는 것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은 자신보다 경험이나 지식이 풍부한 사람의 힘을 빌리자. 이. 회사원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더 이상 커리어 관리를 회사에 의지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 스스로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떤 식으로 자신을 팔겠는가? 장래를 위한 능력 개발 계획은 있는가? 삼. 가능한 한 많은 사람에게 상담한다. 현재의 업종이나 일의 내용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네트워크를 개척하자. 타인의 도움을 구하는 것을 주저할 필요는 없다. 다만 상담 내용은 명확히 할 것이다. 사. 새로운 스킬을 배운다. 과거 일 년간 새로운 스킬에 도전하지 않은 사람은 지금이야말로 도전할 때다. 바야흐로 평생학습의 시대인 것이다. 일에 직접 관계가 있거나 없거나 항상 스킬을 갈고 닦지 않으면 일생을 판에 박힌 업무에 묻혀 일에 대해서 어떤 도전도 즐거움도 느낄 수 없게 될 것이다. 오. 다른 부서 사람과도 적극적으로 교류하자. 새로운 프로젝트에 몰두하자. 행사 기획팀의 리더가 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육. 자신의 업적을 어필한다. 그동안 해온 일에 대해 확실하게 기록해두자. 승진이나 승급을 원해도 일 년 동안 향상됐다고 생각합니다와 같이 애매하게 어필해서는 인정받지 못한다. 칠. 네트워크를 소중하게 키운다. 일로 관계가 있는 사람과 한 달에 한 번은 식사를 하자. 상대에게 당신의 존재를 알려두어 해고를 당하거나 일을 바꾸고 싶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또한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자. 팔. 회사나 업계의 트렌드를 항상 파악해둔다. 당신이 다니는 회사가 속한 분야의 상위 열 개 회사를 알고 있는가? 새로운 상품, 트렌드는 알고 있는가? 이러한 지식을 갖고 있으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보다 중요한 존재가 된다. 사내에서 새로운 업무에 도전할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며 전직이 필요해졌을 경우 전직이 쉬워지기도 한다. 구. 이력은 항상 최신 상태로 업그레이드하자. 당신이 해온 업적을 일이 있을 때마다 정리하자. 상사와 면담을 할 때 자료로 사용하거나 전직 활동을 할 때 첨부하면 큰 효력을 발휘한다. 십 점 오 년 후에 자신을 그려본다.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으며 분명 거기에 도달할 것이다 라는 말이 있다. 이상적인 인생을 머릿속에 그리고 지금 곧 그 생활 방식을 시작하자. 당신이 오 년 후에 있고 싶다고 생각하는 곳은 어디인가?